요것은, 요것은 영사기, 영사기에서 이렇게 빛이 나가고요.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나가서 요런 분위기, 아유, 요렇게 요런 분위기가 이제 시네마 같이 쭉, 쭉 요런 이제 느낌이 나는데요. 음, 이거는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유, 너무 많이 흔들리네. 이렇게 영사기가 있고, 필름을 요 앞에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 신나게 뛰어노네. 음, 재밌겠네. 재밌겠어. 이렇게 되고, 일단 요 조명을 죽이면 이런 식 붉은기가 나네. 그렇지 않은데 붉은기가 나네요. 이렇게 되고요. 메인 조명 뒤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 분위기가 나죠. 이런 식. 제일 좋죠, 이 분위기가. 이제 달동네 아이들이 이렇게 노는 거예요. 음. 말뚝 받기도 하고. 이걸 한번 죽여볼까요? 죽이고 이렇게 보면은 <laughs> 신나게 놀고 있네. 뭐 축구도 하고, 여기 똥개도 한 마리 있네요. 똥개도 있고, 폐타이어 이렇게 박아놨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실루엣으로 이렇게 사람들 모습을 표현했는데, 어, 썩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쭉 들어가 볼까요? 어, 문방구군요. 여기가 문방구. 음? 문방구. 여기 뭐 사달라고 막 꼬맹이가 아빠 손잡고 막 울고 있을 거야. 아, 여기 뭐 뭘 배달하시나 아저씨는. 아이고, 우리 애기 신났네. 아빠가 들어줬어. 그리고 꼭 저렇게 혼자 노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혼자 노는 아이들이 이렇게. 이상해. 꼭 그래. 한, 꼭 한 명씩 있더라고요. 나 어릴 때도. 음, 얘들 뭐 싸우냐? 뭐 하냐, 얘들은. <laughs> 시소. 시소 이렇게 움직이고. 얘가 주인공. 근데 어째 여자아이가 좀 다이어트 좀 해야겠네. 무거워가지고. <laughs> 처리가, 처리가 올라갔네. 영희는 내려갔는데. 똥개하기 한 마리 있고, 쌉쌀게. 말뚝박기 한 아이들도 있고, 얘들은 평상에 앉아가지고 이제 노는 친구들 바라보고. 오, 저 끝에도 한 무더기 있네요. 노는 애들. 어, 요런 식으로 해서 그 버려지는 저 박스로 해서 이제 구상안이 떠올랐죠. 달동네 시리즈를 계속 해 나가는데 보관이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 박스로 해가지고, 어, 하나씩 하나씩 테마를 잡아가지고 박스 박스로 해서, 어, 연관되는 시리즈를 한번 이렇게 제작을 지금 하려고, 어, 구상안을 가졌죠. 그래가지고 지금 달동네 애들도 지금 배선도 좀 받고 고장난 데 좀 고치고, 코로나가 얼른 끝나서 빨리 전시를 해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다른 작품들은 빼고 달동네 위주로만 해가지고 전시를 좀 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아, 빈티지하니, 빈티지하니. 이 표현도 재밌죠. 영상이 쭈쭈쭈쭈쭈. 이걸 보려면 이걸 꺼야 돼. 이걸 보려면 이렇게. 엄마야 누나야 배경음악 지금 나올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 재밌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잘 표현을 하면은, 응? 시간을 갖고 잘 표현을 하면은 참 재미있죠, 구성이. 음, 이런 식으로. 음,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박스로 해서 이런 식으로 잘 어울리잖아요, 달동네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이거는 좀 최신종이고, 요거는 얘는 조금 최신종이고, 많이 좀 카메라 흔들리네 들고 해가지고, 아, 좀 어쿠스틱한 옛날, 요게 한 칠십 년대 정도, 요것이 한 칠십 년대 정도 모델이면은 얘는 그 전 모델, 내가 볼 때 한 육십 년 이전 모델들이 요렇게 좀 투박하고 단순한 구조, 그죠? 요런 정도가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더 빈티지하죠? 요렇게 일단 되고, 구동됐을 때 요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작동이 되죠.
아까 좀 생각이 <clears throat> 공중전화를 좀 하나 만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응답하라 나는 천구백팔십일 구팔 팔육팔팔이었었죠. 나의 어릴 정도는 언제야? 일구칠 몇 대 하겠네. 일구칠공. 그래서 응답하라 일구칠공 해가지고 그때 이렇게 전화를 하는 테마를 한번 갖고, 어, 박스 하나는 응답하라 일구칠공. 이제 요것은 요 박스 타이틀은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우리 아이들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답답들 하잖아요. 아빠 엄마 어릴 때는 풍족하지는 않은 삶이었어도 해가 지도록 이렇게 놀고, 응? 손톱에 때 끼고, 응? 동상 걸리고 겨울에는 그 정도까지 놀고 그랬는데, 우리 아이들이 빨리 이런 다시 좋은 세상에 와서 신나게 조금 요 아이들 같이 좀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은 타이틀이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또 들어가는 타이틀이, 음, 응답하라 일구칠공. 이건 일구칠공을 해가지고, 어, 전화 박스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전화 박스를, 공중전화 박스 다이얼. 그래갖고 재미난 구상을. 그래서 저 스토리 작업도 좀 다시 하고, 아, 요즘에 너무 처져 있어가지고 몸이 영 안 좋네. 한번 무리라고 나면. 아, 기운도 많이 빠지고 의욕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그럴 때는 또 내 마음을 이렇게 내 마음에, 아, 뭐야, 불을 지펴주는 이 달동네 작업을 해야죠. 음, 이거 하고 있으면 너무 재밌거든. 재밌고 옛날 생각도 많이 해가지고, 아, 참 좋습니다. 하여튼 이 영상 보는 여러분들, 어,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요. 참 세상 그래도 좀 살아보니까 별거 없군요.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잘 살아봅시다. 음, 뭐 좋은 날이 있겠지. I love you.